특수스토킹 범죄의 성립요건과 반의사불벌죄 적용 여부. 사건 배경. 이 사건은 피고인이 스토킹 범죄를 반복적으로 저지르는 과정에서 한 번 흉기를 휴대하고 스토킹을 한 경우, 이 일련의 스토킹 행위가 특수스토킹 범죄에 해당하는지, 그리고 피해자의 처벌 불원 의사가 있더라도 반의사불벌죄 규정이 적용되는지 문제된 사안입니다. 2. 특수스토킹 범죄의 성립요건. 구 스토킹처벌법 제2조 제2호에 따르면 스토킹 범죄란 지속적 반복적 스토킹 행위를 말합니다. 제18조 제2항에서는 흉기 또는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거나 이용한 스토킹을 특수스토킹 범죄로 규정하고 가중처벌합니다. 대법원은 지속적 반복적인 스토킹 행위 중 일부의 흉기를 이용한 행위가 포함되어 있다면 이 모든 행위를 하나의 특수스토킹 범죄로 간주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. 반의사불벌죄 적용 여부. 구 스토킹처벌법 제18조 제3항은 일반 스토킹 범죄 제18조 제1항만을 반의사불벌죄로 규정하며, 특수스토킹 범죄는 피해자의 처벌 의사와 관계없이 처벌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특수스토킹 범죄를 구성하는 일련의 행위 중 일부가 흉기를 휴대하지 않은 경우라도 이 모든 행위는 특수스토킹 범죄로 처리되며 반의사불벌죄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본 사건의 판단. 피고인은 총 5회에 걸쳐 스토킹을 저질렀으며 이 중 1회는 흉기를 휴대한 상태에서 행위가 이루어졌습니다. 대법원은 이를 하나의 특수스토킹 범죄로 판단했고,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더라도 반의사불벌죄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. 상고기각으로 원심 판결을 유지했습니다. 법적 의의. 이 판결은 스토킹 범죄의 가중처벌 요건과 반의사불벌죄 적용 한계를 명확히 하였으며, 피해자의 처벌 불원 의사에도 불구하고 특수스토킹 범죄의 공공적 성격과 처벌 필요성을 강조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.